귀한 인연이길, 진심 어린 마음을 주었다고 해서, 작은 정을 주었다고 해서, 그의 거짓 없는 마음을 받았다고 해서, 그의 깊은 정을 받았다고 해서, 내 모든 것을 걸어버리는, 깊은 사랑에 수렁에 빠지지 않기를. 한동안 이유 없이 연락이 없다고 해서 내가 그를 아끼는 만큼, 내가 그를 그리워하는 만큼, 그가 내게 사랑의 관심을 안 준다고. 해서 쉽게 잊어버리는, 쉽게 포기하는 그런 가볍게 여기는 인연이 아니기를. 이 세상을 살아가다 힘든 일 있어 위안을 받고 싶은 그 누군가가 당신이기를. 그리고. 나이기를 이 세상 살아가다 기쁜 일 있어 자랑하고 싶은 그 누군가가 당신이길 그리고 나이길 이 세상 다 아는 날까지 내게 가장 소중한 친구 내게 가장 믿어온 친구, 내게 가장 따뜻한 친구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가 당신이기를 그리고 나 이기를 이 세상 다하는 날까지 서로에게 위안을 주는, 서로에게 행복을 주는. 서로에게 기쁨을 주는 따뜻함으로 기억되는 이가 당신이기를, 그리고 나이기를, 지금의 당신과 나의 인연이 그런 인연이기를. 법정 스님, 법정 스님의 글, 귀한 인연이길. 네, 지금부터는 비행기를 타시고 태국 여행을 잠시 하실 거예요. 태국 여행 잘 하시고 우리의 인연도 당신이고 나이기를 바라면서 또 기원드리면서 즐겁게 지내세요. 안녕.